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서울에 온 지 80일 정도 됐는데 가장 여유롭고 가장 고요하고 가장 시간이 많은 날이에요. 종일 차실 물걸레질도 하고 여기저기 손질도 하고, 근데 종일 홍인을 마셨어요. 아까는 96년 홍인, 96년 녹인, 지금 86년 홍인을 한번 마셔보려고요. 86년 홍인. 이런 차는 대단한 차죠. 제가 아까 여기 조금 넣어놨어요. 미리 홍인 조금 넣어놨거든요. 우리 조용한 날 누가 오시면 저한테 차 실컷 얻어 마실 수 있는데 오늘은 아무도 안 왔어요. 제가 이런 차 만나기 전에는 다른 선생님, 홍인 갖고 있는 선생님 집에 차 한 잔 얻어 마시러 가면 진짜 이것저것 보자기에 싸갔어요. 너무 비싼 차를 주시니까 고마워서. 근데 그 진주의 오예 선생님인데 돌아가셔가지고, 선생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제가 녹차를 얻어 마실 데가 없었어요. 녹차는 구하기도 어렵고 유통과정도 복잡하고, 아무튼 차를 만나는 거 돈이 있어도 만나기 어려운 게 녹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종일 제가 녹차만 마신, 저는 80년대 차를 녹차라고 생각했는데 90년대 차도 녹차가 된 거예요. 30년대 넘으니까. 혼자서 동영상 찍으려면 고도의 기술이 필요해요. 누가 지어냈을까요? 이 차를 마시는 거.
역시 86 홍인이네요. 이런 차를 구하기도 어렵고 구했다 해도 정말 맛이 깨끗한 차를 만나기도 어렵고 또 거품이 없는 가격을 만나기도 어렵고, 그래도 제가 <coughs> 늘 신농의 차를 세상에 최초로 발견한 신농씨가, 신농의 신이 저를 선택했다고 생각해요. 좋은 차를 마시게 해주니까. 차는 이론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쭉 마셔보고 계속 마셔보고 경험해보며 어느 날 차 박사가 될 수 있어요. 저도 차 생활하고 차를 만들고 했을 때 세상 사람들이 저라는 존재를 몰랐는데 뭐 알아달라고 하지는 않았지만은 30년 지나니까 사람들이 저를 찾아왔어요. 좀 대체적으로 차를 저 혼자 너무 좋아서 차를 맛을 찾는 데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차를 만들다 보니까 30년 지나고 나니까 잡지 인터뷰가 들어왔어요. 그때 2015년인가? 근데 그 기사가 내 이야기하고 너무 동떨어진 글을 써서 다시는 인터뷰 응해주지 않기로 했는데 피하고 피하고 피해도 신문, 라디오, 신문과 테레비, 뉴스, 잡지 제가 꽤 기사가 제법 나갔는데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제 기사를 본 적이 없으니까. 맛있네요. 비가 아까 또 햇빛이 났다가 또 비가 와요. 광양에도 비 많이 온대요 지금.
소위 말하는 호급 다음에 인급, 호급, 인급 이런 차들이 정말 좋은 차라고 오래된 차라고 사람들이 뭐 홍콩 경매시장에 돈이 얼마에 경매되니 이런 썰을 가지고 홍보를 하면 차 마시는 분들이 좋은 차를 마실 수가 없어요. 그런 건 그 전설의 이야기예요. 그냥 차를 좋아하시는 분은 눈앞에 가깝게 저렴하고 품질 좋고, 물론 저렴해서 품질 좋은 차는 없어요. 차는 원래 좀 비싼 거예요. 제가 직접 만들어 보지만 차는 정말 만들기도 어렵고 좋은 차를 구하기도 어려워요. 그러니까 돈을 작게 들여서 좋은 차를 마시려고 하는 거는 잘못된 사고고, 그래도 차를 좀 괜찮은 걸 마시려면 돈이 좀 들어가요. 와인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와인하고 싼 가격이 저렴한 와인하고는 맛이 완전히 달라요. 근데 차는요, 정말 돈이 듭니다. 좋은 차를 만나려면 가격이 좀 높아요. 중국의 속담에 차를 가까이 하면 시름시름 재산을 망해 죽는다 했어요. <laughs> 왜냐하면 차는 몸을 안 망치거든요. 좋은 차는. 근데 자꾸 좋은 차를 쫓다 보면 이게 차는 중독성이 강해요. 쫓다 보면 재산이 시름시름 망하는 거예요. 저 아는 선생님은 아무것도 안 한 차만 마신다는 이야기, 그때 저는 노차를 살 정도의 형편이 없어서 못 마셨는데, 그 선생님이 이제 고인이신데 그분한테 제가 좋은 차 얻어 마시러 가면 정말 맛있는 거 비싸고 고급스러운 먹거리를 사갔거든요. 그분 49재까지 다 참석하고 했는데, 좋은 차를 마시려면 좋은 돈이 들어요. 근데 좋은 차가 꼭 비싸고 가격이 물론 중국에서 직접 구하면 좋겠죠. 중국에는 우리나라 건너오니까 많이 비싸죠. 근데 막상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아무래도 수입이니까 비싸겠죠. 저는 대부분 차를 중국에서 직접 구해 마셨고, 그래서 차값이 비싸다고 생각 안 했어요. 그냥 차 생활 45년 하다 보니까 저절로 제가 박사가 된 것이지, 뭐 공부를 하고 차 가게를 쫓아다니고 그래 본 적은 없어요. 제가 60이 넘어서 차계의 이름을 조금 알려진 것 같아요. 그전에는 사람들이 제가 차를 마시는지 어쩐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참 고마운 게 이 인문고전을 제가 인문고전 차시를 만난 건 저한테 행운이었어요. 이렇게 좋게 만들어 놓은 차실에 제 마음대로 쓸 수 있고 저하고 가까운 아니면 저를 아는 모든 차인들이 이 집에 들락거리면서 좋은 차를 마실 수 있게 하는 거는 정말 이건 그냥 생긴 복은 아닌 것 같아요. 하늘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하늘의 복을 <clears throat> 저 혼자 사용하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차를 좋아하는 분들하고 같이 나누고 함께하고 여기 공간의 주인도 그런 마음으로 이 공간을 주셨기 때문에 정말 저는 복을 받은 것 같아요. 홍인, 오늘 비 오는 날 홍인을 저 혼자 마셔서 좀 미안하네요. 호급, 인급, 제가 호급 믿거나 말거나 노차 송빙호를 줄없는 거문고에서 한 3번 얻어다 회원들한테 나눠줬어요. 마시게. 근데 그분들이 다 차 맛을 모르니까 극찬을 하시지는 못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조금 얻어가지고 대구 분한테 그걸 보내드렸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정말 그 글을 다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보통 노차는 진하게 무슨 진하게 간장보다 더 진하게 마시는데 저는 그렇게 진하게 마시고 싶진 않았어요. 오늘 홍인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는 차의 세계가 이런 것이 있다. 지금 제가 마시는 차는 86, 사람들이 말하는 흔히 말하는 86 홍인이라 그러거든요. 86년이면 지금 몇 년 됐습니까? 96년, 106년, 16, 한 40년 됐죠? 아, 뭐죠? 아니지. 40년 됐나? 30년 됐나? 한 40년 된 차는 갈수록 에너지가 강해지고 차 맛이 부드러워지고 에너지는 강해지는 아주 신령스러운 기운이 있어요. 신기해요. 80년대 차 먹다가 70년대 차 먹으면 확 눈이 달라지고 80년대, 70년대 마시다 60년대 마시면 확 달라지고 50년대 마시면 완전히 달라져요. 차의 세계는 정말 신비스럽고 신령스러워요.
해차도 500년, 600년, 700년 된 고수차는 정말 맛이 좋아요. 근데 밭에서 막 자란 그런 재배차들하고 맛이 차이가 있어요. 하여튼 몸을 이롭게 하는 데는 좋은 차를 꼭 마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홍인은 또 보이차의 전설이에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그냥 제가 이런 이야기 해드리는 건 차의 세계가 이렇게 다양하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런 동영상 찍지, 내가 이런 비싼 홍인을 마셔 이런 자랑거리 아닙니다. 저는 누구든지 꼬마도 차를 마시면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젊은 친구들 차 좋아하면 차 많이 사주고 또 마시게 해드리고. 오늘 비가 오고 심심하지는 않았죠. 제가 살면서 심심해 본 적은 없어요. 오늘 참 짧은 시간에 시간을 많이 썼어요. 오늘 널널한 시간에 정말 많은 일을 했어요. 저녁에는 누가 떡과 과일을 가져온다니까 그때 얻어먹고, 하여튼 오늘 참 고요한 시간을 혼자서 잘 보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여기 좋은 차를 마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